그런데 예전에 없던 세금을 내게 생겼습니다. 바로 오늘 말씀드린 주식형 펀드, 여기에도 세금을 매기겠다는 겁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직접 투자해서 2천만 원을 벌면 세금이 빵원입니다. 네, 빵원인데 펀드 등의 간접 투자로 2천만 원을 벌었다. 그러면 세금이 자그마치. 짠! 여러분 안녕하세요. 사업하는 형입니다. 네, 오늘 2020년 7월 6일 월요일 아침 7시 반입니다. 네, 여러분 출근 잘하셨습니까? 어저께 주말 가족들하고 소중한 시간 보내셨습니까? 재밌는 일 있으셨습니까? 자, 오늘은 활기찬 월요일입니다. 오늘도 여러분한테 도움이 되는 돈 버는 방법, 재테크, 거기에 대해서 또 얘기를 해드리려고 하는데, 오늘은 주식형 펀드 세금을 낸다, 거기에 대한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요즘 풍부한 유동자금이 주식시장으로 몰리고 있습니다. 제로금리 시대, 부동산 규제로 인해 돈은 주식으로 올 수밖에 없습니다. 딱히 다른 대안이 없죠. 그런데 예전에 없던 세금을 내게 생겼습니다. 바로 오늘 말씀드린 주식형 펀드, 여기에도 세금을 매기겠다는 겁니다. 직접 투자가 힘들어서 간접 투자를 하는데 세금을 매기겠다, 이 얘기입니다. 재테크 관련 이슈가 계속 바뀌기 때문에 항상 관심을 갖고 봐야 합니다. 바쁘신 분들이 이제 제가 사업하는형 이 채널을 통해서 여러분한테 계속 바뀌는 그런 이슈를 말씀드리기 때문에 제 채널만 유심히 보시면 다 알 수 있습니다. 자, 주식에 관심 있으신 분 오늘 방송 참고하셔서 부를 증대시키고 재산을 지키는데 도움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직접 투자, 간접 투자. 주식으로 직접 투자로 돈을 벌면 2천만 원까지 세금을 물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펀드 등의 간접 투자로 번 돈은 세금을 물리기로 해서 형평성에 있어서 불만이 있습니다. 원래 국내 주식형 펀드 투자자들은요, 주식 매매 차익에 대해서는 세금을 내지 않고 배당금이나 채권에서 나온 이자, 여기에서만 세금을 냈습니다. 하지만 2022년부터는요, 전체 수익의 20%, 이걸 세금으로 내야 합니다. 참고로 2023년 요때부터는요, 직접 투자로 번 돈에도 세금을 매기겠다, 그렇게 했으나 연간 2천만 원까지는 비과세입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직접 투자해서 2천만 원을 벌면 세금이 빵원입니다. 네, 빵원인데 펀드 등의 간접 투자로 2천만 원을 벌었다. 그러면 세금이 자그마치 400만 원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그 차이를 아시겠죠? 네, 이렇게 지금 세금을 계속 내고 있는데 뭐 직접 투자해도 세금을 매기겠다 해서 지금 개미들이 난리가 났죠. 근데 그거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문제점.
지금도 줄어들고 있는 주식형 펀드 시장이 더 줄어들 걸로 우려를 하고 있습니다. 모두가 주식을 잘하지 않아요. 주식을 잘하면 직접 투자해가지고 이 손가락 하나로만 어마어마한 부를 누리겠죠? 모두가 재테크를 잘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전문가한테 맡겨라. 네가 할 줄 모르면 전문가한테 맡겨라. 그게 바로 간접 투자잖아요. 그죠? 이렇게 전문가를 활용한 간접 투자를 하고 있는 그들에게 수수료를 내고 있는데 직접 투자를 하게끔 만드는 지금의 정책은 문제가 있다고 합니다. 주식 같은 경우에는 이익이 나기도 하고 손실이 나기도 합니다. 네, 그래서 이익이 나고 손실이 나고 플러스 마이너스에서 최종 얼마 이익이 난다 이렇게 하는 건데, 이익이 나면 세금을 내고 손실이 나면 그거 어떻게 해요? 메꿔줄 건가요? 메꿔주지 않습니다. 이것 또한 문제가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세 번째 전망. 지금까지는 국내 주식형 펀드가 해외 주식형 펀드보다 세금 면에서 유리했지만 정책이 바뀌게 되면 더 이상 매력적이지 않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그렇습니다. 너나 할 거 없이 해외 펀드로 자금을 이동하게 됩니다. 안 그래도 해외로 직접 투자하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는데 펀드까지 가게 되면 국내 주식시장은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돈이 다 이제 해외로 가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 국내에 머물러야 된 돌아야 될 자금이 해외로 가는 겁니다. 그러면 투자가 활성화가 잘 안 되겠죠? 정부가 공모펀드 활성화를 장려해 놓고 공모펀드를 많이 해라 이렇게 장려를 했는데 없던 세금을 매기겠다고 합니다. 참 모순된 모습입니다. 결론! 주식 공부합시다. 네, 이렇게 결론 내면서 요즘에 이제 주식 핫하죠? 요즘에는 이제 딱히 대안이 주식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또 다음에 딱히 또 좋은 대안이 나올 때까지는 지금은 주식 공부하셔가지고 돈을 버셔야 됩니다. 상승장에 너나 할 거 없이 다 돈을 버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네, 오늘은 활기찬 월요일입니다. 오늘도 파이팅 하시고 부자 되는 그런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끝!